네, 안녕하세요. 숭인당입니다.
선생님 안녕하세요.
네.
이분 혹시 아실지 잘 모르겠어요. 티비를 잘 안 보신다고 하셔가지고요.
네, 전 티비도 잘 안 보고 재미가 없어요.
그래서 혹시 옛날에 강남 스타일로 세계를 뒤흔들었던 싸이라고 아시나요?
아, 모르면 그 간첩이죠. 아무리 안 봐도.
싸이 씨가요, 오 년 만에 정규 앨범을 냈어요.
어,
과연 이번에 대박이 날까요? 근데 사주 먼저 좀 불러드릴까요?
네.
본명이요, 박재상.
네. 음. 이분은 뭐 어디를 봐나 연예인이세요. 연예인이고 기질적으로는 사람을 다스리는 기질도 갖고 계신 분이기는 하지만 한쪽으로는 밖으로 다니는 역마살도 갖고 계시고, 그래서 한 군데 가만히 못 있는 분이에요. 막 움직이는 성향도 갖고 계시고 연예인적인 사주도 갖고 계셔서 이분은 아마 대표로만 있기는 몸이 근지럽지 않을까요? 끼도 많고 두 개를 같이 겸하게 되시는 분인데, 예전에 강남 스타일은 굉장히 독보적이었잖아요. 뭐 전 세계 사람들이 그 뭐 말 그 뭐야 딱딱딱딱 춤인가 그 뭐 있잖아요.
네.
뭐, 뭐 나도 막 잠깐 흉내도 내고 그때는 너무 선풍적이었어서 그러기는 했는데 그만큼은 아닐 것 같고 뭐 망하지는 않을 것 같거든요.
네.
근데 강남 스타일을 백 퍼센트로 본다면 요번 정규 앨범은 한 육십, 칠십 정도까지는 괜찮지 않을까 싶어요. 그 정도의 흥행은 보고 있지 않을까라고 보이거든요. 그리고 일단은 강남 스타일이라는 어떤 그런 독보적인 어떤 거를 앨범을 내셨던 분이잖아요. 그러니까 그런 거로 인해서 싸이가 한다고 그러니까 주목은 되겠죠. 주목은 되겠지만 글쎄 강남 스타일 같을 수 있을까? 라는 생각이 좀 들고요. 기본적인 갖고 있는 끼나 폭발적인 어떤 그런 에너지 같은 것들이 자꾸 자기를 밖으로 나가게끔 아마 할 거예요. 그리고 그것이 한국에서만 머물지 않고 세계적으로 움직이게 되는 그런 역할을 하지 않을까라고 보이거든요. 그래서 뭐 제가 싸이를 알지는 못하지만 어차피 낸 거니까 성공하시기를 바라는데 아마 강남 스타일 정도는 아닐 것이다 라고 전 예상을 하고 있어요. 제가 보이는 거로는 기본적인 운으로 보실 때는 어, 올해는 운은 좋아지시는 운이에요. 그리고 이동수도 있으시고, 이동수가 있다라는 거는 변동을 할 수도 있고 해외로 나가는 운도 같이 계세요. 그래서 그게 어떤 역할을 해줘서 그래도 어떤 부분을 역할을 해주지 않을까라고 보이거든요.
지금 싸이 씨가 원래 지금 하는 말이 있거든요.
네.
자기 앨범이 십 년 주기마다 자기가 대박을 친다.
음. 아.
어떤 네, 강남 스타일이 나왔던 게 이천십이 년도거든요. 근데 올해가 이제 이천이십이 년.
이천, 그러니까 십 년이네요.
네. 네. 그래서
그러니까 싸이는 굉장히 큰 거를 바라보고 하는 거네.
네.
어, 그분한테 죄송한데.
아, 네. 그럼 강남 스타일만큼은 안 내신다는 말씀?
예, 그만큼은 아닐 것처럼 보여요. 그래서 백 퍼센트, 강남 스타일을 백 퍼센트 본다면 그 정도는 아닐 것이다 라고 전 보여요.
네. 음.
죄송합니다, 싸이씨.
근데 마지막으로 좀 싸이 씨 힘이 날 수 있는 인사 한마디만 부탁드립니다.
음. 잘 되길 기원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